예, 이 camper가 본래 한 만 삼천에서 만 오천 불 정도 아마 가격이 적정 가격일 거예요. 근데 어, auction 통해서 코카콜라 회사를 통해서 오천이백 불. 아, 막판에 누가 달라붙어서 한 사천오백 불에 살 수 있었는데 샀어요. 그런데 어, 이 차가 또 싸게 팔린 이유가 뭐냐면 트랜스미션이 작동을 안 한다고 그랬죠. 그런데 보니까 제대로 작동해요. 전혀 문제가 없는데 일단은 symptom이 뭐였냐면은 그 사람들이 얘기하기로는 직진을 못하고 후진만 된다고. 어, 그런데 막상 가서 보니까 직진 후진 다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뭐 하이웨이 달리고 뭐 다 했어요. 그런데 이게 기어 바꿀 때마다 쿵쿵 하고 harsh하게, 되게 harsh하게 기어가 바뀌더라고요. 그래서 근데 check engine light는 안 떴어요. 그래서 check engine light이 뜰 때를 기다렸죠. 근데 뜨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코드가 나왔는데 이거죠. 어, torque converter clutch switch system stuck off 뭐 이런 게 나왔어요. 이러면은 이게 뭐라 그럴까요? 그 기어를 바꾸는데 관련된 그 부품이 좀 망가진 거죠. 근데 이 차의 트랜스미션을 서치해 보니까 어, 육, 육, 육 단 자동기어 트랜스미션이더라고요. 어, 되게 그리고 식스 엘 나인제로라고 돼 있고요. 지엠에서 만든 거예요. 제너럴 모터스에서 만든 거고 피오 코드가 공, 피 공칠사일 이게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여러 개가 나왔어요. 보면은 high voltage가 나왔고 low voltage가 나왔고요. 그리고 마지막 게 Lost Communication with Transmission Control Module. 이게 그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혹시라도 그 커넥터 부분에 문제가 있나, 커넥터가 여기에 들어가게 돼 있어요. 여기에 들어가게 돼 있고 어, 모양이 어떻게 생겼냐면은 이렇게 생겼죠. 근데 이 부분이 좀 corrode 돼 있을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어, 간단한 문제일지 않을까. 그러니까 여기가 차 앞쪽이고 여기가 뒤쪽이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oil pan이 있죠. 그러니까 여기로 해서 이렇게 한번 보려고요. 아마 이쪽에 exhaust 파이프라인이 들어갔기 때문에 되게 뜨거운 라인이기 때문에 여기 이제 가림막이 있을 거예요. 이 가림막 풀어야 되고, 그리고 이 차가 안 좋은 게 뭐냐면 trans 저 저 exhaust 파이프가 요 밑에를 가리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열어보고는 싶은데 막혀 있는데 요 사이로 어, 집어넣어서 뭐라고 하나요? 렌치나요? 그런 걸 집어넣어서 요 너트 세 개를 풀어야 되는데 그 세 개를 풀을 만한 tool이 없어요. 그래서 뭐 한 오, 육 불 하기 해서 사서 풀어볼까 그런 생각도 하고 있는 중입니다. 일단은 check engine light이 뜨기를 어, 기다렸는데 떴어요. 그래서 한번 가장 저렴하게 한번 차를 고쳐보려고 시간 날 때마다 취미로 한번 보려고요. 항상 생각하는 게 뭐냐면 어, 이렇게 하다가 자동차 전문가가 되겠어요. 근데 뭐 취미로 배우는 거는 뭐 그러니까 한번 보자고요.